서울의 불빛 아래 일 화. 나는 김민수입니다. 올해 서른넷이며 아직 장가도 못 간 노총각입니다. 고향은 충청북도 깊숙한 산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논냄새가 코를 찌르고 소등에 손을 올리면 따뜻한 체온이 느껴지며 하루 종일 땡볕 아래서 일하면 저녁엔 온몸이 뻐근해져 침대에 누우면 숨도 제대로 쉬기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가슴 한구석에는 늘 서울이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면 나오는 번쩍이는 불빛과 높은 빌딩의 그림자, 사람들로 꽉 찬 거리를 볼 때마다 손에 쥔 괭이는 더 무거워졌지만 가슴은 뜨거워졌습니다. 시골에서는 아무리 일해도 내 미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서울만이 내 유일한 꿈이었습니다. 밤마다 누워 그 불빛을 떠올리면 잠이 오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어머니께서 밥상 앞에서 또 서울 타령이냐며 여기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 되지 왜 그리 먼 데를 가려 하느냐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 손에서 나는 갓 지은 밥냄새와 여동생 민옥이가 웃으며 밥을 푸는 소리는 참으로 따뜻했습니다. 그 소중함을 알면서도 마음은 자꾸 서울로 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고향 친구 이준호에게서 온 편지였습니다. 준호는 나보다 먼저 서울로 올라간 친구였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영특하고 입담이 좋던 녀석이었습니다. 편지를 뜯는 순간 손이 떨렸고 종이에서 나는 잉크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준호는 편지에 민수야, 서울로 와라. 내가 좋은 일자리를 알아봤다. 건설회사에 취직시켜 주겠다. 돈도 많이 벌고 같이 성공하자고 적어두었습니다. 그 글씨를 읽는 순간 눈앞이 뜨거워졌습니다. 집안에 있던 돈을 모아 오백만 원을 챙겼습니다. 지폐를 만지작거리며 세는 동안 손끝이 저릿저릿했습니다. 어머니께는 목이 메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서울 가서 돈 벌어 오겠습니다. 꼭 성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등을 돌리실 때 떨리던 어깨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오는 동안 창밖 풍경은 논밭에서 빌딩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은 점점 작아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의 체취와 매연이 코를 찔렀고 발 디딜 틈 없이 몰려드는 인파에 숨이 막혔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설렘이 곧 지옥으로 변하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준호는 약속한 장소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양복을 말끔히 차려입고 머리에는 포마드를 바른 모습은 영락없는 서울 신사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뛰었고 든든했으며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준호는 나를 끌어안으며 야, 민수야. 오랜만이다. 잘 왔다. 그런데 너 아직도 시골 티가 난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포옹 속에서 값비싼 향수 냄새가 났습니다. 준호는 나를 곧장 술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사업 이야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나이트클럽에서 호스트로 일하고 있으며 돈이 엄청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건설 쪽에 큰 투자가 있다며 오백만 원만 투자하면 몇 달 안에 두 배로 불려주겠다고 장담했습니다. 준호의 목소리는 지나치게 자신만만했고 지갑을 여는 내 손은 덜덜 떨렸습니다. 나는 준호라면 믿는다. 고향 친구잖아라고 말하며 돈을 건넸습니다. 지폐가 그의 손으로 넘어가는 순간 가슴에 구멍이 뚫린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술을 마시며 서울에서의 성공을 이야기했습니다. 나이트클럽에도 갔습니다. 번쩍이는 조명 아래에서 준호는 무대 위에서 여자 손님들을 홀리며 춤을 췄고 디스코 비트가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의 몸짓은 너무도 자연스러워 나도 모르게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손에 땀이 맺혔습니다. 준호는 이게 서울이다. 너도 곧 이렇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날 투자처를 보러 가자던 약속을 남기고 우리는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준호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전화기에서는 신호음만 흘러나왔고 가슴이 점점 조여왔습니다. 약속 장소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직감했습니다. 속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비 오는 거리를 헤매며 준호를 찾았습니다. 빗물이 얼굴을 때렸고 가진 돈을 모두 잃은 채 배고픔이 뼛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서울은 한순간에 차갑고 무서운 곳으로 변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기차표조차 없었습니다. 어머니 얼굴이 떠오르자 눈물이 빗물과 섞여 흘러내렸습니다. 며칠 뒤 우연히 준호를 다시 마주쳤습니다. 고급 술집 앞에서 여인과 웃으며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내 귀를 찔렀습니다. 나는 이준호, 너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준호는 당황한 얼굴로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나는 그의 팔을 붙잡았고 손에 힘이 들어가 뼈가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내 돈 돌려 달라고 소리쳤습니다. 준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투자에 실패했고 돈을 모두 날렸다고 말했습니다. 도박에 썼다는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파 숨을 쉴 수 없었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준호는 울상이 되어 자신도 셋방 하나 구하기 힘들다며 같이 살자고 매달렸습니다. 내가 일자리를 알아보면 곧 갚겠다고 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준호를 따라간 곳은 서울 외곽의 달동네였습니다. 비에 젖은 언덕길과 좁은 골목, 낡은 슬레이트 지붕에서 떨어지는 빗소리 속에서 내 서울 생활은 그렇게 비참하게 시작되었습니다. 가슴이 너무 무거워 숨이 막혔습니다. 서울의 불빛 아래 이화. 준호가 데려간 셋방은 최대식 영감의 집이었습니다. 영감은 월세를 받는 집주인이었습니다. 그는 또 사람을 데려왔냐며 준호에게 월세는 언제 낼 거냐고 퉁명스럽게 물었습니다. 준호는 곧 준다며 나를 고향 동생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박금자 아줌마는 시골에서 올라온 것 같다며 밥이라도 먹고 가라고 했습니다. 그 따뜻한 목소리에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집안에는 김치 냄새와 사람들 숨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영감의 딸 최옥란, 사위 김인호, 손녀 김명주까지 모두 한 지붕 아래 사는 대가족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방은 준호와 둘이 쓰는 작은 셋방 하나였습니다. 그 좁은 방에서 준호를 마주할 때마다 배신감이 목까지 차올랐습니다. 준호는 밤마다 나이트클럽으로 나갔고 나는 다음 날부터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했습니다. 현장 소장 구본승은 게으르면 밥도 없다고 거칠게 말했습니다. 철근을 나르고 콘크리트를 붓는 동안 땀과 먼지가 뒤섞여 눈과 코를 찔렀습니다. 하루 품삯은 몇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손에 굳은 살이 터져 피가 날 때마다 준호의 빚을 떠올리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달동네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구멍가게 겸 커피숍을 운영하는 한옥순 아줌마는 힘들면 언제든 와서 커피 한잔 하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따뜻한 커피잔을 쥐는 순간 얼어있던 손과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렸습니다. 댄스학원 강사 최용주는 준호에게 제비 생활을 그만두고 안정적으로 살라고 충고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준호가 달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미술학원 강사 백승호는 그림을 그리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조용히 말했는데 그 낮은 목소리가 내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옥순 아줌마의 가게에서 그녀를 처음 보았습니다. 박지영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커피향이 퍼졌고 그녀의 모습이 눈에 깊이 박혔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중소기업 사무직으로 일하며 승진을 위해 엑셀을 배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맑은 목소리가 이상하게도 가슴을 저리게 했습니다. 지영은 콧대가 높아 보이고 말투는 까칠했지만 얼굴이 너무도 아름다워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가족을 부양하며 버티는 눈빛이 나와 닮아 있어 더 끌렸습니다. 그녀가 준호에게 제대로 된 직장을 가지라고 말할 때 준호는 언젠가 성공하면 후회할 거라며 웃었습니다. 나는 그 장면을 멀리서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손에 쥔 커피 잔이 유난히 뜨거웠습니다. 그날 이후 지영은 내 마음 한가운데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를 볼 때마다 가슴이 저렸고 밤마다 얼굴이 떠올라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준호는 여전히 부유한 여자 손님을 상대로 한탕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을 때마다 분노와 답답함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지영의 집 또한 달동네에 있었습니다. 어머니 한순녀는 딸에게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말했고 지영은 곧 승진할 거라며 대답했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지영 앞에서 나는 너무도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녀는 꿈을 포기하지 않는데 나는 빚과 책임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서울의 별은 손을 뻗어도 닿지 않을 만큼 멀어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준호의 빚과 내 꿈, 그리고 지영에 대한 마음이 여전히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회 예고. 준호는 서경란과 더욱 깊이 얽히며 위험한 길로 들어서고 지영을 향한 민수의 마음은 점점 커져 준호와의 삼각관계가 시작됩니다. 달동네 재개발 위기 속에서 주민들의 눈물과 희망이 나의 삶과 맞부딪히게 됩니다. 서울의 불빛 아래 삼 화. 나는 김민수다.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온 지 몇 달이 지났지만 밤하늘에 떠있는 서울의 불빛은 여전히 낯설다. 강남 쪽에서 반짝이는 저 불빛들이 손만 뻗으면 닿을 듯 가까워 보이지만 실은 영원히 멀기만 하다. 그 불빛 아래서 꿈을 꾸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나 역시 그중 하나였는데 이제는 그저 하루를 버티는 몸부리가 되어버렸다. 그날도 공사장에서 온종일 먼지와 땀에 절어 돌아왔다. 등에는 땀이 흘러내리고 손바닥에는 물집이 잡혀 있었다. 달동네 언덕을 헐떡이며 올라가다 보니 우리 셋방이 눈에 들어왔다. 문을 열자 준호가 환하게 웃으며 나를 맞이했다. 그는 늘 저렇게 밝았다. 고향 친구라 믿고 올라올 때 가져온 돈 오백만 원을 슬쩍 써버린 뒤로 마음이 복잡했지만 갚겠다는 약속을 믿고 같이 살기로 했다. 준호 없이 나 혼자 이 큰 서울에서 어떻게 버티겠나. 준호는 옥순 아줌마네서 국을 가져와 밥을 차려주었다. 밥을 먹으며 그는 클럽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나이트클럽에서 여성 손님들을 웃기고 구십 년대 디스코 스텝으로 홀리는 게 그의 일상이라고 자랑했다. 오늘도 어떤 언니가 백만 원짜리 술을 시켜주었다며 자신 없으면 클럽이 망할 거라고 웃었다. 나는 그런 식으로 버는 돈이 오래 갈까 걱정하며 제대로 된 일자리를 찾아보라고 말했다. 준호는 나처럼 노가다를 하라는 거냐며 자기 체질은 매력으로 먹고 사는 거라고 대답했다. 웃으며 넘겼지만 그의 눈빛에 스며든 야심이 불안했다. 성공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처럼 보였다. 다음날 아침 공사장으로 가는 길에 지영이를 만났다. 그녀는 중소기업 사무직으로 매일 버스를 타고 출근했다. 달동네에서는 드물게 깔끔한 옷차림과 콧대 높은 말투를 가진 여자였다. 처음 본 순간부터 가슴이 뛰었다. 그녀는 내가 또 일 가냐며 힘들겠다고 말했다. 나는 괜찮다고 대답하며 그녀가 엑셀을 배우고 있다고 들었다고 물었다. 지영은 이제 컴퓨터 시대라며 열심히 해야 승진할 수 있고 그냥 육체노동만 해서는 안 된다고 했다. 그녀의 눈은 차가워 보였지만 그 안에 숨겨진 꿈이 보였다. 가족을 부양하며 아파트를 사고 싶어 하는 마음이 나와 비슷했다. 그런데 왜 준호를 볼 때마다 살짝 웃을까? 준호가 가끔 그녀 앞에서 춤추며 장난을 치면 지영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저녁에 한옥순 아줌마의 커피숍에 들렀다. 뭉크 스타일로 꾸민 작은 가게는 달동네 주민들이 모이는 곳이었다. 옥순 아줌마는 준호가 또 늦는다며 클럽에서 여자들 돈 뜯는 짓 하지 말라고 걱정했다. 옆에 앉아있던 최용준 선생이 고개를 끄덕였다. 과거 제비 생활을 하다 이제 댄스 학원 강사로 안정된 그는 준호가 자신을 닮았다며 그 길은 위험하다고 충고했다. 나라도 똑바로 살라고 덧붙였다. 집에 돌아오니 준호가 술 냄새를 풍기며 늦게 들어왔다. 그는 급한 손님이 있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나는 이미 빚진 돈도 갚지 않았다고 화를 냈다. 준호는 곧 갚겠다며 이번에 큰 손을 잡았다고 했다. 부유한 아줌마 하나를 완전히 홀렸다고 웃었다. 그가 말한 사람은 서경란이었다. 남편이 건설회사 사장인 중산층 주부였다. 준호가 그녀를 타깃으로 삼은 게 분명했다. 그의 야심이 점점 커지는 게 느껴져 불안이 밀려왔다. 밤에 창밖을 내다보았다. 서울 불빛이 반짝였다. 저 불빛 아래서 나도 언젠가 행복할 수 있을까? 지영이 떠올랐다. 그녀의 미소가 준호를 향할 때마다 가슴이 아렸다. 서울의 불빛 아래 사와 공사장에서 하루를 마치고 내려오는데 구본승 소장이 소리쳤다. 시골 놈치고는 성실하다며 칭찬했다. 나는 감사하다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지쳐 있었다. 매일 뼈 빠지게 일해도 월세 내고 먹고 살면 그뿐이었다. 준호처럼 쉽고 빠른 돈이 가끔 부러웠지만 그래선 안 된다고 스스로를 타이르며 걸음을 옮겼다. 집에 돌아오니 준호가 서경란 씨와 통화하고 있었다. 문틈으로 들으니 오늘 밤 클럽에서 만나자며 그녀 없인 못 산다고 달콤하게 속삭였다. 그녀의 목소리도 달콤하게 응답했다. 준호의 교활한 미소가 보였다. 그는 그녀를 이용해 돈을 뜯어내려 했다. 과거처럼 저녁에 지영이를 다시 만났다. 늦게 퇴근한 그녀가 커피숍에 혼자 앉아 있었다. 같이 커피를 마시자고 하니 피곤하다면서도 허락했다. 그녀는 준호와 같이 산다며 그 사람이 재미있다고 했다. 나는 위험한 사람이라고 경고했다. 클럽에서 여자들을 상대로 하는 일이라고. 지영은 그게 왜 문제냐며 준호는 매력이 있고 춤도 잘 추고 말도 재밌다고 했다. 사무실만 지키는 자신보다 낫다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가 준호에게 끌리는 게 분명했다. 신분 상승을 꿈꾸는 그녀에게 준호의 화려함이 매력으로 다가갔나 보다. 집으로 돌아와 준호에게 지영이에게 장난치지 말라고 말했다. 착한 애라고. 준호는 장난이 아니라 진심이라며 지영이가 예쁘다고 했다. 그러면서 나도 그녀를 좋아하는 거 다 보인다고 웃었다. 바보처럼 쳐다보는 게 티난다고. 하지만 나처럼 매력이 없으면 안 된다며 여자들은 화려한 걸 좋아한다고 했다. 속이 상했다. 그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그저 순박한 노가다꾼일 뿐이었다. 그날 밤 준호가 서경란 씨의 차를 타고 나갔다. 나는 조용히 따라갔다. 클럽 앞에서 기다리다 그들이 모텔로 들어가는 걸 보았다. 준호는 차에서 혼자 기다리며 한숨을 쉬었다. 창문 너머로 그의 얼굴이 외로워 보였다. 다음날 클럽에서 윤대철 매니저가 준호를 불렀다. 옛날 빚 얘기였다. 그 아줌마 돈으로 갚냐고 다그쳤다. 준호는 곧 갚겠다며 이번에 큰 걸 터뜨릴 거라고 했다. 나는 멀찍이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준호의 삶이 위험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달동네로 돌아와 백승호 선생을 만났다. 미술학원 강사로 괴짜처럼 보이지만 따뜻한 사람이었다. 그는 준호가 걱정되냐며 그 애는 내면이 외롭다고 했다. 성공만 쫓다 결국 잃을 거라고. 나도 젊었을 때 그랬다며 사랑이 제일 소중하다고 조용히 말했다. 지영이 떠올랐다. 용기 내서 고백할까 고민했지만 준호의 그림자가 너무 컸다. 옥순 아줌마는 나처럼 성실한 사람이 결국 승리할 거라고 위로했다. 서울 불빛 아래서 꿈꾸는 건 모두 같지만 뿌리 없는 꽃은 금방 진다고 했다. 밤에 혼자 누워 생각했다. 준호를 바로잡고 싶었다. 지영이를 지키고 싶었다. 하지만 나 자신부터 흔들렸다. 서울은 너무 크고 불빛은 너무 밝아서 내 작은 꿈이 사라질 것 같았다. 그래도 그 불빛 아래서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언젠가 내 방식으로 행복을 찾을 터였다. 다음 회차 예고. 나 민수는 준호가 또 한 여자를 속이는 걸 보며 침묵했다. 하지만 지영이 그 안으로 들어온 순간 이 서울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시험장이 된다.